얘들아, 요 앞에 사실은 좋은 문제가 이미 많아요. 영상으로 내가 찍어놨는데 여기 지금 축구 경기하는 거 있죠? 요 예제 3번에 축구 경기하는 거, 리그전 하는 거. 이것도 매우 좋은 문제예요. 이것도 꼭 풀어보고 잘 안 되면 영상을 꼭 보세요. 잘 되더라도 영상을 봐. 이거 되게 주옥 같은 설명이야. 봐봐. 얘들아, 잘 봐요. 네 쌍의 부부가 있는데 배우자를 제외한 다른 모든 사람과 한 번씩 악수를 했대요. 얘들이 나눈 악수는 총 몇 번인가 라고 물었죠. 얘를 풀기 전에 내가 일단 이걸 물어볼게요. 8명의 그냥 사람이 있었어. 부부고 뭐고 없어요. 8명의 사람들이 서로서로 한 명씩 다 악수를 했대요. 맞아요? 그럼 총 이루어진 악수는 몇 번입니까? 라고 만약에 물었습니다.
그 8, 7, 6, 5, 4, 3, 2, 1 하고 나누기 뭔가 하면은 돼요.
8, 7, 8, 8 나누기
자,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 쉽냐면 얘들아, 8명 중에서 그냥 2명을 딱 뽑아. 그럼 니들 2명이 앞으로 나오지. 니들 악수해. 하면 되잖아.
네.
그럼 결국 내가 8명 중에서 2명을 고르는 경우의 수만큼 다 악수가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 8, 7 나누기 2.
맞아요.
8C
정확한 수식은 8C 2가 될 거예요. 이거 이해됩니까? 8명 중에서 2명을 고르면 그게 악수잖아. 그 자체로.
예.
맞잖아요.
C2야.
그렇죠?
예, 예,
좋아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쉽게 풀리면 참 좋은데 제한 조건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배우자를 제외.
자기 남편하고는 죽어도 악수하기 싫다는 거야. 그치? 맞아요? 배우자를 제외한 다른 모든 사람과 한 번씩 악수를 했대요. 어?
그렇대요.
그럼 내가 요거를 요렇게 이해를 한번 해봐도 좋아요. 자, 만약에 배우자이고 뭐고 가리지 않고 악수를 했으면 요만큼 악수를 했겠죠.
예.
근데 여기서 무슨 악수를 취소해?
배우자랑 악수한 거 빼고 네 번, 네 번, 네 번.
배우자끼리 악수한 걸 취소하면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럼 네 쌍에 지금 부부가 있으니까 네 번의 악수는 취소라는 거예요.
아, 뭐야?
됩니까?
4번이네. 끝.
요렇게 풀 수도 있죠? 답 4번 나와? 맞아요? 됩니까?
개쉽네.
얘들아, 이거 얼마 나오는데?
개혁 28, 24, 24,
28? 아, 24? 얘들아, 야, 내가 이거 다른 방법으로 하나만 풀어볼게.
28. 아니, 나 이것만 아, 맞짱 뜰 뻔했네.
잘 봐요. 자, 또 다른 방법으로 한 개만 풀어볼게요. 얘들아. 어? 내가 네 쌍의 부부가 있는데 내가 지금 참석을 했어요. 그럼 내가 상상을 해봐. 내가 악수 몇 번 할 것 같아?
네? 자기요?
자, 내가 와이프랑 같이 지금 거기에 갔어요.
7번, 7번.
내가 악수 몇 번 할 것 같냐고.
아, 여섯 번, 여섯 자기 와이프.
6번 하죠.
남편 빼고, 네.
와이프랑 안 하니까.
와이프도 6번 하고.
와이프도 6번 하죠.
근데 그 다음 와이프는 4번을 하죠.
다음은
어?
왜냐면 나랑 와이프는 4번. 오케이.
자, 그러면 잘 생각해봐.
저 그렇게 풀었어요.
모든 8명의 참석자들이 다 6번씩 악수를 하죠.
아, 아니죠.
네.
다 6번씩 악수를 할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겹치는 거 빼면.
그렇게 하죠. 겹치는.
일단은 겹치게 놔둬요.
일단 겹쳐.
아, 오케이.
어? 모든 참석자들이 총 8명인데 각각 6번씩 악수를 하죠.
예.
나누기 2?
그러면 48번의 악수가 있었는데 나누기 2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나누기 5. 겹치는 거.
겹치는 거.
내가 얘랑 악수를 한 거랑 얘가 나한테 악수를 한 거랑 지금 두 번 카운팅이 됐죠.
똑같죠. 하나가. 네.
모든 악수가 다 두 번씩 카운팅이 됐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전체를 2로 나눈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그게 아니야?
됩니까? 이 설명이 더 깔끔하지 않아요?
네.
둘 다, 물론 이 설명도 매우 좋은 설명이에요. 알겠습니까?
예.
둘 다 이해를 하세요. 자, 여기까지.
고맙습니다.
근데 그럼 저는 앞에서 또 풀어와요.
그럼.
쌤, 저.